꼭 안고 놓지 않으리던
울 소재로 되어 있어서 겨울철에 써도 아주 무방합니다.
알 수 없는 또 다른 나의 미래가 나를 더욱더 힘들게 하지만
멋쟁이들이 쓰는 모자예요. 이렇게 앞에 이렇게 베레모 있죠, 베레모. 그래서 메쉬 부분으로 이렇게 앞을 가릴 수도 있고요.
네가 있다는 것이 나를 존재하게, 네가 있어 나는 살 수 있는 거야.
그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연출해도 멋있어요.
조금만 더 기다려 내게 달려갈 테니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니?
놀러 갈 때. 흰색은 좀 화사해 보이고 이렇게 어두운 옷에 포인트.
조금만 더 기다려.
안녕하세요. 모자 쓰면 너무 멋질 것 같죠? 멋쟁이들이 쓰는 모자. 또는 이렇게 메쉬를 늘어뜨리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쓸 수도 있죠. 자, 이렇게 화이트도 있고요. 음, 또 블랙도 있어요.
다정했던 사람이여 나를 잊었나.
블랙. 블랙도 써볼게요.
벌써 나를 잊어버렸나.
이렇게 메쉬 부분이 있어서 우아한 장소에 갈 때는
남겨놓고 나를 잊었나.
이렇게,
벌써 나를 잊어버렸나.
또는 옆으로 쓰는 게 더 이쁜 것 같아.
누구를 사랑하는가. 굳은 약속 변해버렸나.
멋지죠? 이게 이렇게 메쉬 부분이 있어가지고 되게 개성 있고, 이게 그 김 여사님이 영국 황실 그때 갔을 때 썼던 그 디자인이라고 합니다. 영국 스타일. 내리 쉬운가. 이게 울 소재예요. 울 소재. 그래서 따뜻해요. 더워요. 지금 방에서 이거 쓰고 이렇게 연출하니까 더워요. 이 안쪽에 조절하는 끈이 있어요. 끈이 있어서 저같이 머리 큰 사람은 그냥 쓰시고, 두상이 작으신 분들은 조절해서 줄이면 어, 날씬한 아가씨들도 쓰실 수 있고요. 또 저같이 이렇게 중년이나 또는 연세 어, 육십 대, 칠십 대 언니분들도 쓰실 수 있어요. 어우, 너무 분위기 있지 않아요?
따뜻해요. 이거 딱 쓰고 나타나면 뭐 외출하면 시선 집중. 선글라스 하나 딱 껴주고. 그죠? 멋있죠? 이것은 가격은 원래 십만 원 넘는 건데 두 개 하면은 두 개 같이 세트를 하시면 구만 원에 드리고 한 개 하시면 사만 오천 원이에요. 어, 너무 멋지다. 그쵸? 너무 멋지지 않아요? 그리고 이거 반짝이 옷 있죠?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지금 주문 단계라서 출시하면 이건 샘플로 제가 하나 입고 있거든요. 나중에 여기 이렇게 팔 부분은 이렇게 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반짝이로 되어 있어요. 스팽글. 같이 세트로 입으면 예쁘죠? 이렇게 저는 이제 방송할 때 반짝거리는 거 입으면 예쁘니까 먼저 샘플 하나 입었어요. 나중에 이거 제품 많이 들여오면 제가 또 홍보 한번 할게요. 선 주문을 받아야 되나? <laughs> 그리고 제가 중년이지만 가끔 뷰티 제품을 협찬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피부가 좀 좋은 편이에요. 왜냐? 좋은 화장품을 제가 저렴하게 막 사, 많이 바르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여러분께 뷰티 제품 소개할게요. 여러분 안 사셔도 되고 그냥 저런 게 있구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짜잔, 요건데요. 어, 이것은 여러분 코리아나 제품 아세요? 코리아나? 자, 코리아나라고 그 옛날에 저희들 젊었을 때 굉장히 채시라님 있잖아요. 여배우 채시라님이 광고했던 코리아나 제품 있거든요. 저 이십 대 때 코리아 채시라랑 저랑 연배가 좀 비슷한 편인데, 어, 이 코리아나 제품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예요. 우리 어머님, 이모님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. 코리아나. 코리아나 제품인데 이, 요즘도 있어요, 코리아나가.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오 종 세트입니다, 여러분. 네, 이것이 이제 제가 요즘 새로, 요즘 최근에 밀고 있는 제품인데, 어, 글루타치온이라고 여러분 아시죠? 글루타치온.
그래서 여러분들 요거, 어, 화장품 다 떨어지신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세요. 왜냐? 글루타치온은 우리 피부 건강에 되게 좋아요. 왜냐하면 이게 그 촉촉하게 가꿔주는 그런 성질이 있고요. 어, 하여튼 피부 건강에 좋다. 글루타치온. 거기에다가 우리 화장품에 금 성분이 들어간대요. 골드. 이십사 케이 골드 성분이 들어가서 우리 피부 건강에 굉장히 조-, 좋은 제품이고, 병도 너무 예뻐요. 제가 병 한번 열어볼게요. 가까이. 너무 예쁘죠? 이것은 앰플이에요. 앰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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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쇼, 쇼, 이십사 케이 골, 그 다음에 글루타치온 제품, 글루타치온 성분과 이십사 케이 골드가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이렇게 앰플, 그 다음에 여기 영양크림, 영양크림, 그 다음에 스킨 로션이 빠지면 안 되겠죠? 자, 스킨 로션, 스킨과 로션, 쇼, 코리아나, 코리아나 쇼, 이십사 케이 골드, 글루타치온 오 종 다섯 개, 스킨 로션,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앰플과 영양크림, 그리고 여러분 눈가 관리하는 아이크림, 짜잔. 이렇게 다섯 개가 한 세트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쿠팡이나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가격대가 꽤 됩니다. 그쵸? 저는 한 병에 만 원꼴로 여러분께 배달해 드리니까, 어, 관심 있으신 분들, 어, 제가 좋은 화장품 가격 되게 저렴하게 협찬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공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유튜브나 틱톡 이렇게 얼굴 공개하면서 방송하면서 뷰티 제품들을 제가 저렴하게 받아서 저도 넉넉하게 사용하고 또 우리 시청자분께도, 어, 저렴하게 이렇게 조달을 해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우리 여러분들 올리브영이나 뭐 이런 데 가도, 어, 그냥 이런 제품들 한 병에 다 이만 원 정도 해요. 근데 저는 한 병에 만 원꼴로 그래서 오 종 다섯 개 세트 그래서 어, 배송비하고 그러면 한 그러니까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 사이로, 어, 여러분께, 어, 배송이 가능할 것 같아요.
문의 주시면 제가 어, 한 상자 사시면 육만 원이고요. 두 상자 사시면 제가 디씨를 해서 오만 원대로 이렇게 디씨를 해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먼저 보여드린 제품은 코리아나, 이렇게 인증서도 다 있어요. 뭐지 이거 인증서야 증명서야? 정품을 인증하는 증서 들어있고요. 이렇게 케이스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. 디자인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오 종 세트. 그래서 제가 코리아나 제품 홍보대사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지금 제가 화장품 좋은 거 홍보하고 있어요.